안녕하세요, 더블유로그입니다. 오늘은 펠로우즈 탈로 모듈러 이에프엠에스 듀얼 모니터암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이 모니터암은 일반 모니터암에는 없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제품 구성부터 설치 방법, 그리고 이 제품이 갖고 있는 다양한 장점과 아쉬운 부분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반 모니터암에 비해 구성품이 상당히 많은데요. 하나씩 살펴보면 사용 설명서, 그로밋 타입 볼트와 베이스 보호판, 두 가지 렌치, 모니터를 고정하는 볼트, 클램프가 연결되어 있는 폴, VESA plate 두 개, 폴대 하단에 부착하는 미끄럼방지 패드, 그리고 듀얼 모니터암과 케이블 정리 클립, 모니터 슬라이더 고정 나사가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모니터암 가격은 영상 촬영 시점 기준으로 삼십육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제 모니터암을 설치하면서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우선 폴대를 고정하기 전에 클램프 위치를 조정하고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여준 다음 책상에 클램프를 고정해줍니다. 그 다음 폴대에 케이블 정리 클립과 모니터암을 꼽아준 다음 후면 나사를 조여서 모니터암 높이를 고정해주면 됩니다. 이 폴대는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다른 모니터암에 비해 모니터 높이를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특징인데요. 책상에 앉아서 사용하는 용도라면 이 정도 높이까지 조절은 필요가 없겠지만 모니터를 높이 위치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높은 폴대가 상당히 큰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모니터암 하단에 있는 두 개의 나사로 고정형 암의 회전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렇게 나사를 돌리면 모니터암의 각도가 고정돼서 더 이상 뒤로 돌아가지 않게 되고요. 나사를 반대로 돌리면 각도 고정이 풀리면서 다시 뒤로 돌아가게 되는데, 모니터암을 벽에 붙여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모니터를 움직일 때마다 고정형 암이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 모니터암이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회전 반경을 고정해 두면 모니터암이 벽에 부딪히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암을 벽에 붙여서 사용하는 경우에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력 조정은 모니터암과 모션암이 만나는 이 부분을 나사로 조절해서 모니터 높이 장력을 조정할 수 있고요. 모니터를 연결하는 이 부분을 나사로 조절하면 모니터 틸트 장력 조정이 가능합니다. VESA hole은 백 곱하기 백과 칠십오 곱하기 칠십오 두 가지 타입 모두 가능하고요. 최대 사십 인치에 구 킬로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니터 후면에 VESA plate를 결합한 다음 모니터암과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모니터암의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슬라이더인데요. 모니터를 고정하는 부분에 있는 이 슬라이더는 이렇게 두 단계로 위치 조정이 가능해서 모니터를 좌우로 좀 더 폭넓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암을 사용할 때 은근히 모니터를 원하는 위치에 고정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 슬라이더 덕분에 모니터를 원하는 위치로 쉽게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정형 암과 모션암 아래를 잡아당겨서 케이블 정리도 가능하고요.
일반적인 모니터암과 같이 틸트와 elevation, 그리고 swivel의 앞뒤 이동까지 가능하고 가스 실린더 방식이 아니라 가스 스프링 방식이라 그런지 모니터를 위아래 움직일 때 상당히 부드럽고요. 모니터암 자체가 견고해서 앞뒤로 움직일 때도 안정적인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암 대부분이 검정색의 투박한 디자인이 많은데 펠로우즈 탈로 모듈러 이에프엠에스 모니터암은 레드닷 어워즈에서 수상한 제품인 만큼 이렇게 화이트에 중간중간 크롬 포인트까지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니터암을 사용하면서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모니터암을 벽에 붙인 상태에서도 이십칠 인치 모니터 두 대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슬라이더를 가장 가운데로 옮기더라도 이렇게 모니터를 붙여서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만약 이십칠 인치 모니터 두 대를 붙여서 사용해야 된다면 책상을 벽에서 약간 띄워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리를 참고하실 수 있게 모니터암을 벽에 붙인다는 가정하에 거리를 재봤는데요. 슬라이더 두 개를 가장 가운데로 이동했을 때 약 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최대한 멀리 이동하면 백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사용하시는 모니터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펠로우즈 탈로 모듈러 이에프엠에스 모니터암을 살펴봤는데요. 디자인도 좋고요. 만듦새나 기본기가 충분한 데다가 활용성까지 좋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듀얼 모니터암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제품도 같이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